오, 이거 약간 그 흥분되네. 시트가 고장나면 oh shit.
네네.
아, 대표님 자기전에 별일 없으셨고.
네네. 예, 예.
자, 우리 JS리무진 오랜만에 왔죠?
네.
네네.
예, 사실 이거 1년 전에 JS리무진 와가지고 대표님하고 같이 인터뷰 나누는 게 너무 영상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재밌어서 다시 한번 우리 대표님을 만나러 저희가 경기도 이천에 있는 JS 리무진을 또 찾게 되었습니다.
네. 네네.
1년 만에 방문을 했는데 회사 자체가 굉장히 달라진 것도 많고 규모도 상당히 커졌습니다.
예, 예. 네네.
그래서 저희 때문에 많이 커진 것 같아가지고 예, 이렇게 커질 줄 저도 몰랐는데 대표님은 아셨어요?
예상하셨어요?
저도 예상은 뭐 사실 못했고요.
예.
저희 회사가 이제 커지는 데 있어서 이제 차있슈의 다연 씨하고 이제 김기욱 대표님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럼 뽀찌 좀 주세요.
예, 저는 한 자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저 뽀찌는 없고요.
예.
드릴 수 있는 건 시트나 시트 저희가 이제 집착남이지 않습니까?
아, 우리 시트 변태, 아니 집착남. <laughs> 시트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신 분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도 이제 지금 회사차로 이제 카니발을 타고 다니는데 순정 시트거든요.
네네.
여기 JS 리무진만 오면은 순정 시트가 그렇게 거지처럼 보일 수가 없어요.
<laughs>
예.
순정 시트가 그렇게 거지 같아?
예.
거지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직접 JS 리무진에서 비교 한번 해보라고 여기다가 이제 순정 시트와 JS 리무진 시트를 이렇게 비교해 본 거 있거든요.
우와.
근데 저 오른쪽에 있는 시트가 엄청 좋은 시트가 아니야.
아, 진짜?
가장 보급형의 시트인 거죠. 다현이가 직접 한번 착장 한번 해볼래? 자, 이런 식으로 앉게 되죠.
그지 같아?
예. 약간 뭐랄까, 지나가다가 돈 있으면 하나 이렇게 던져주고 싶은 약간 그런 비주얼이죠. 예. 근데 이제 JS 리무진의 시트를 앉게 되면 뭔가 사람이
오! 헉, 진짜 폭신함이 아예 틀리네.
그치, 그렇지.
옆에 이렇게 하니까. 이게 보급형이에요?
이게 가장 낮은 등급의 시트야.
심지어 열선, 안마, 통풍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오, 바꿀만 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공주 옆에 시전드는 노예 같은 느낌의.
비교샷이 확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물론 뭐 기아자동차 시트도 굉장히 훌륭하고 좋은데
아유, 겸손하셔라. 예.
고객님들 의전하실 때나 뭐 특히 이제 사모님들 같은 경우 이동하실 때
예. 아, 사모님들이 좋아하시겠구나.
네네네. 저희가 이제 시트에 집착한다는 거는 고객님들한테 집착을 한다는 말씀이죠.
아, 시트 엄청 멘트가 더 늘었네, 멘트가.
여잔텐.
네네. 특히 사장님들보다 사모님들이 더 좋아하는 이제 JS입니다.
멘트가 더 늘었어. 어?
안마가 되네.
네네.
안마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진동이 확 느껴지고 있거든요.
장거리 다니실 때 이렇게 이제 언더 서포트 올리셔서
어유야, 이거 전동으로 이렇게 시트가 되면은.
이렇게 이제 피곤하실 때 좀 주무실 수도 있으시고요.
지금 저는 사실 카니발 디자인을 타고 다니면서 아, 불편하다 불편해, 내 체형이랑 너무 안 맞다, 역시 체구가 좀 작아야 카니발 타는 게 편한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예, 예.
그런데 여기는 아, 정자세를 이렇게 편안하게 앉게끔 만드네요, 시트가.
예, 맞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편안하다. 그리고 지금 밑에 쪽에서 진동이 계속 미세하게 계속 이렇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오, 이거 약간 그 흥분되네. 사모님들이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겠네.
네네네.
그죠?
그러면 시트 4개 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3열은 저희가 캠핑이나 차박에 적합한 침대용으로 또 저희가 바꿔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흥분을 시켜놓고 바로 침대에.
우와, 풀코스네.
예, 예, 맞습니다.
JS가 무슨 약자인 줄 알아?
자세.
<laughs> 야, 너 천재다.
자세 좋게 하라고. 그럼 이게 보급형이면은 가장 비싼 트림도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르미에르 트림 프라임 버전이 있으시고요.
네.
디아망.
네.
그리고 이제 최고급 이제 서밋 버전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한 4개 정도의 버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JS 리무진이 저희가 그 작년에 소개할 때 대표님께서 그 시트에 집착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시트 집착남이라고 저희가 별명을 지어서 <laughs> 불렸었는데, 그 후로부터 시트에 대한 개발과 그 시트에 대한 그 발전을 디벨롭하는 거를 게을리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왔다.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저쪽에 보면은 시트들만 저렇게 저기 나열돼 있어요.
원래 이런 게 없었는데 딱 시트만 이렇게 또 해주셨네요.
네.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색상, 패턴, 기능까지도 이제 선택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야, 다연아, 근데 대표님 앞에서 얘기하는데 다리 꼬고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다리 두꺼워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네. 이게 무슨 싸가지야? 네. 아, 그런 거야? 이 시트가 좋은 게 요거는 이제 디지털이잖아. 화면이 있어서 이제 뭐 시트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다른 기능도 되게 많단 말이지. 그리고 여기 디지털로 하기 귀찮으신 분들, 힘드신 분들 있어. 어르신들, 회장님들. 그분들을 위해서 물리 버튼도 여기다 이렇게 마련해놨다는 거지.
직관성 있게 이제 물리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고장나면 어떡해요?
시트가 고장나면 oh, shit!
오시면은 저희가 이미 있는 시트하고 이제 1대1로 맞교환도 2년 동안 해드립니다.
몇 년 동안?
아, 2년 동안 AS를 해주는 거예요?
성격이 이제 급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교체도 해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계열사 중에 야떠나자 렌트카라고 저희 회사 카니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배차 서비스도 가능하십니다.
회사에서 계열사 중에서 렌트카를 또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네네네. 카니발뿐이 아니고 벤츠 스프린터, 벤츠 V클래스, 뭐 그 밖에 다양한 여행용 차량, 의전용 차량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엉뜨도 다 되고 다 되는 거예요?
네네. 여기 보시면 이제 엉따도 되시고 통풍도 되시고.
엉차도 되고?
엉뜨, 엉차, 네, 마사지 뭐 다 되네.
네네네. 예.
이쪽 시트를 보시면 또 다른 버전입니다. 여기 이제 디아망에 들어가는 이제 시트인데 무중력을 이렇게 한번 딱 누르시게 되면
이 시트 전체가 이렇게 다 지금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고 있잖아요. 잠은 이 자세가 제일 편해.
아,
네, 맞습니다.
잠잘 때는.
진짜.
오히려 평평한 데 누워, 침대 같은 데 누워 있으면 난 잠이 안 오더라고. 예.
오, 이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누워서 이렇게 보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띵 누르면 이게 윙 올라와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네. 이미 그 서밋에 이제 장착이 돼 있고요.
있어요? 여기서 나와라 가제트 팔처럼 이렇게 나와가지고 윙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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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오. 예?
<laughs>
자, 아이들 좋죠.
적극 고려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JS 가제트.
아이디어 또 내도 돼요?
예, 예.
강아지용도 좀 해주세요.
후석에 반려견 놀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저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아, 차에 이게 돼 있어요? 오.
애완동물이 얼마나 크실지 모르겠지만 이 안에 이제 골프백도 수납이 4개가 되면서
우와! 우와! 사람도 들어가겠다, 여기.
거기 누구 계세요? 와, 수납 공간 엄청 넓구나. 들어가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골프백을 이렇게 해서 예, 예.
제가 봤을 때 살짝 안 들어가지 않을까요?
세워가지고 4개.
아, 자, 세워버리는구나.
4개가 정확하게 들어가요.
그럼 이거 진짜 4명이서 골프 치러 가기 딱 좋네요.
아, 그렇죠. 이거 완전 세워버리는 차네.
오빠 필요하겠다.
와, 진짜 편하다.
와.
야, 이러면 진짜 차 바꿨을 때 여기 쿠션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다른 게 필요 없겠네.
그러니까 매트 안 깔아도 되겠다.
매트 같은 거 뭐 안 깔고. 와, 회전이 돼.
어떻게, 나도 보여줘. 어짜. 아이고.
아저씨가 키가 1m 70이 넘으시죠?
거의 한, 예.
74인데 지금 힐 신어서 한 80 조금 넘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네요, 자리가.
네네, 충분하시고요.
우와, 우와.
예.
오.
요추도 편안하실 겁니다, 아마.
아니, 이 시트가 푹신푹신해요.
예, 예. 이게 이제 열선하고 통풍하고 안마 기능까지 다 작동을 시키시기 때문에 네, 가능하십니다.
엉덩이가 되게. 지금 이 상태에서도 돼요?
야, 그 밤새 이렇게 막 이렇게 떨리면서 자겠네요.
주무실 땐 좀 끄고 주무시고. <laughs>
와, 이거 공간도 넓다, 진짜. 공간.
자, 이 차량 가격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 차량 가격은 제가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무슨 짓이죠?
귀엽지 않아요, 오빠?
귀엽지 않아요. 예. 그 여기 방금 봤던 시트가 장착이 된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한 8천만 원 초반대부터 선택을 할 수 있는 옵션인 거죠.
어. 하이리무진이 원래 얼마인데요?
6,500에서 한 6,800까지 있습니다.
천 얼마 정도 들면 좀 더 고급형으로 갈 수 있고, 이거는 그래도 보급형으로.
그렇지. 예.
요 보급형은 기아자동차 이제 6,600만 원인데 이제 약 300만 원 정도 더 업한 6,990에 요렇게 해드립니다, 저희가.
예. 네.
아.
8,800만 원도 사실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나 같은 사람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보급형인 이 옵션이 들어가서 만든 차가 있는데 그 차가 또 옵션이 뭐 많이 차이가 나느냐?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에요.
보급형 시트도 굉장히 편합니다.
네.
아까 이거잖아, 이거.
그래서 그렇죠. 요 시트가 장착이 된 차가 요거 차인데 요 차의 또 외관적인 부분도 좀 특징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번에 신제품 나온 것 같은데요.
네네. 맞습니다.
예. 요 루프 모양 자체가 바뀌었지.
맞습니다. aerodynamic한 이제 디자인으로 공기 저항을 좀 줄이고요. 상부의 그 공간감도 조금 더 이제 용량을 좀 더 늘려서 고객님들한테 이제 편안한 공간을 더 제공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지.
기아 자동차 가셔서 사실 그 하이리무진을 저희 쪽에서 오셔서 약 300만 원 정도만 더 주시게 되면,
예. 네. 300만 원을 강조를 엄청 하시네. 대표님에게 300만 원이란?
JS는 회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고객님이 듣고 싶은 말씀을 저희가 해드리는 회사로, 그러니까 대량 생산 체제로 고객님들한테 저렴한 퀄리티의 의전 시트를 공급을 해드린다.
대표님에게 300만 원이란? 그래서 대표님에게 300만 원이란? 껌값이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대표님에게 300만 원이란?
껌값이
<laughs> 그냥 와닿는데?
1990에 부가세 포함 가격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대표님. 아, 지난번에는 시트 집착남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300만 원 집착남으로 제가. 예. 근데 이제 보급형 시트가 저기다 이제 전시해 놓은 게 이렇게 차 안으로 들어가니까 또 다른 분위기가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이 정도도 너무 고급인데요?
네, 네, 네.
대표님 이거 신경 썼네. 이게 이쪽에는 타고 내리는 공간이기 때문에 손잡이가 여기까지 오지 않는
맞습니다.
아.
거야.
네, 네.
내가 방금 타려고 했는데 만약에 여기 손잡이가 있었으면 엉덩이 엄청 걸리지.
그치, 그치, 그치.
엉덩이에 멍 다 들어. 그럼 누가 보면은 마누라한테 빠따 맞은 줄 알아. 맞아요? 맞아봤어요? <laughs>
오빠 잘 삐지니까 삐지면 흥해, 이쪽으로.
그래서 흥 이렇게. 이게 약간 시트가 흥분도 되고 흥이 가능한.
예.
아까 그 저쪽에 있는 시트가 회전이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사실 참 탐나는 옵션이었는데 이 시트도 혹시 회전이 되나요?
맞습니다.
돼요?
swivel이 가능하고요.
네. 돌아가요, 돌아가요. 근데 이런 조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장착, 아, 옵션 없이.
네네네. 스페셜 무드는 기본 장착이시고요.
이 모니터는요?
모니터도 기본입니다.
어머, 모니터 진짜 크다. 29인치.
27인치가 있고 이제 지금 현재 LG 29인치로 개발이 돼서.
아, LG께 들어가요?
예.
이게 보급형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 뒤쪽에서도 이게 조절이 돼요.
오,
이거 너무 괜찮다. 근데 보급형이 이 정도면
예, 하이리무진 기아 정품에 비해서 300만 원 더 비싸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300만 원 집착남으로 제가. 야, 다연아. 아, 오빠가 이렇게 짧은 거 입지 말라니까.
내 맘이야.
아, 이렇게 짧게 입고 다니면 다른 남자들 다 쳐다보잖아.
너나 잘해.
아, 진짜 너 진짜 그럴 거야? 아, 오빠가 긴 바지 사줬잖아.
뭐 오늘 싸구려 사줬잖아.
싸구려?
저 같은 거 사줘놓고 입으라고 지랄지랄.
헝!
삐짐이 가능한 JS리무진. 삐지고 지랄.
지랄하지. 야, 오빠한테 흥. <laughs> 요즘에 기아에서 만약에 카니발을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 출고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예, 예.
반도체 문제 때문에.
오래 걸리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10개월에서 길게는 13개월 더 걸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네.
1년 기다려야 돼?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JS 리무진에서 만약에 차를 사고 싶어 하면 그 정도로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 6, 7개월 전에 이런 사태를 이제 예상을 하고 월 발주를 이제 40대 이상 항상 기아에 넣어놨기 때문에.
네. 아, 매달.
예, 예.
오. 그럼 이거 차들이 다 지금 이렇게 출고가 된 차들이에요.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카니발을 뭐 튜닝한 거를 출고를 한다. 그러면 계약하고 얼마나 걸려요?
네네. 한 달에서 한 달 반 이내에 무조건 출고가 됩니다.
아, 굉장히 빠르네.
오, 우와.
네네네.
오.
이 차 다 예약돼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다 판매가 다 끝난 상태고요.
판매 완료인 차들이에요?
아, 판매 끝났어요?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와도 한 달 반 만에 차를 못 받겠네.
이번 달 안에 이제 추가로 들어올 게 한 30여 대 이상 더 있어요.
우와.
아, 또 있어요?
예, 예.
오.
일단 저희는 커스터마이징 전문 업체이긴 하지만 고객님들 니즈에 맞게끔 시트만 얼른 가공을 해서 스피드 시스템으로 전향을 하고 미리 만들어 놨던 차에다가 원하시는 대로다가 바로바로 장착을 해서 나가는 대량 생산 체제로다가 지금 생산 라인을 변경을 했습니다.
네. 네. 아, 진짜 여기 와서 직접 보니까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게 만드네.
와.
JS가.
꺼내죠, 꺼내죠, 꺼내죠.
네. 네? 나 바지에서 꺼낼 거 하나밖에 없어.
저희 JS리무진 노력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gasps> 오, 너무 겸손하셔.
아유, 작년과 정말 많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이게 숙이니까 또 이게 다 보이네, 워낙에. 또 안쓰럽습니다. 그래도 이제 많이 또 비어지진 않았어요. 그대로 유지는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들만 뭐.
뭐 머릿속에 다 고객님 생각밖에 없구나.
네네네.
다 고객님 생각밖에 없네.
예. 네. 이게 한 분 한 분, 고객 한 분 한 분이 만들어낸 거고.